안녕 영상 친구들, 오늘은 로블록스를 할 겁니다. 와, 짝짝짝짝짝짝 로블록스! 이건 제 캐릭터고요. 오늘은 베드워즈를 할 겁니다. 그럼 바로 베드워즈로 가시죠. 여러분, 지금 제가 들어왔어요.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딱 뜨는데, 베드워즈 어떻게 하는지 설명은 다른 유튜브에서 보시면 됩니다. 네, 소리 좀 줄였고요. <clears throat> 네, 다른 유튜버에서 보시면 됩니다. 자, 그렇다면은 저는 이거를 플레이를 누르고 lucky block 가도록 할게요. Lucky block squad 던 이렇게 뜨죠? 그렇다면은 그냥 기다리면 됩니다. 네, 그냥 기다리는데 이렇게 초록색이 되면은 곧 시작된다는 뜻이에요. 제 키트는 참고로 이겁니다. 네, 제 키트입니다, 이게. 이 키트는 날 수 있는데, 그게 뭐지? 게이지가 있어요. 그게 뭔 말이냐면, 여기 밑에 나무검 이거 보이죠? 나무검, 그게 차면은, 이게 자신을 들고 있는 그거에 따라 다른데, 이렇게 하면은 글씨가 안 뜨고요. 이렇게 하면서 되는 거예요. 하면은 여기 뭐야. 어쩌고저쩌고 V 그게 뜨는데, 그걸 누르면은 각성을 합니다. 그리고 이거 공격 버튼을 누르면은 뭔 드래곤이 쏘는 빔 같은 거 있죠. 그걸 날려요. 사기입니다. 이렇게 점프를 하면은 그게 돼요. 그리고 그거 날 수가 있어요. 네, 지금 애들 벌써 길을 잃고 있네요. 벌써 길을 잃으면 안 될 때, 우리가 이겼어요, 여러분. 와, 우리가 이겼다. 우리가 이겼는데, 그거를 공짜로 얻을 수, 잠깐만요! 그냥, lucky block이 땅. 탕탕탕. 오케이, 빵. <laughs> 빵으로 때린다. 이거 빵 성능이 어느 정도지? <clears throat> 뭐야, 병사 위에 lucky block이 있어. <laughs> 근데 방금 떨어질, 오! 에메랄드! 에메랄드 이거는 개인 상자에 넣어놔야 돼. 지금 못 써. 한 개로. 한 개로 흑요석밖에 못 사? 흑요석밖에 못 사. 자, 그렇다면은 이렇게 블럭을 사서 얘를 할 수가 있어요.
쟤 나랑 같은 키트다. 누구야, 누구야? 누구야? 쟤 누구야? 살려줘. 각성, 각성, 각성! 했는데, 갔네? 잠깐만. 아. 저거 활로 쏠 수 있는데. 아, 잠깐만, 내 에임이 너무 구려. 제 에임이 너무 구려요, 여러분들. 어떡해. 다이아몬드. 오, 잠깐만. 저기 엄청 많이 스폰이 됐다, 그게. 에메랄드 광석. 오케이, 먹어야겠다. 오케이, 에메랄드 3개. 이거 넣어놓자. 이걸로 다이아몬드 칼을 살 수 있지만 다이아몬드 갑옷이 우선입니다. 왜냐하면은 칼은 유지가 안 되거든요. 근데 갑옷은 유지가 돼요. 그래가지고 갑옷이 먼저입니다. 어휴, 제가 그렇게 생각하는 것 뿐이에요. 아, 우리 집 앞에 바나나를 설치했어. 바나나를 하면은 떨어져요, 이게. 나도 가디언 진짜 세. 진짜 세, 진짜 세. 오, 74가 됐어, 체력이. 안 돼. 저의 체력이 줄어들었습니다, 여러분들. 오, 잠깐만. 잠깐만. 치명적이야. 에이, 다이아 풀 세트 완료했습니다, 여러분들. 짝짝짝짝. 아니, 에메랄드가 잘 나오는데 다이아몬드가 안 나오니까 뭔가 이상해. 뭐야? 저거 화살로 농락해보자, 쟤. 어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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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통해, 이제. 에메랄드 병사가 있으니까 든든한데? 에메랄드 닭병사도 있네? 오! 활! 총, 총, 총. 오케이, 총. <laughs> 여러분들, 이게 제가 철 부자가 돼서 그런 건데, 이게 아무 때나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콘텐츠를, 오! 노란 팀이 파멸했네요? 근데? 어쨌든, 그렇게 마음대로 되는 게 아니에요. 박수 한번 쳐주십시오. 예. 제가 너무 많은 걸 바라고 있는 거 알고 있습니다. 박수! 박수를 많이 쳐달라 했었죠?
40 에메랄드가 필요해요, 저한테는. 오! 할렐루야! 심지어 이거 하면은 에메랄드 검도 살 수 있잖아. 오케이. 여러분들, 에메랄드 full set 맞췄습니다. 에메랄드 full set을 맞춰버렸습니다. 에메랄드, 에메랄드, 에페레레, 로이, 아이드, 에메랄드, 에메랄드, 에메랄드. 어휴, 카톡 소리가? 오, 이야, 오, 잠깐만, 이거 얘, 오케이, 날아서 피했다. 오, 오, 잡았다. 겉? 오케이. 응? 이거를 부실 수가 있나? 아니지. 침대가 깨졌어요. 20분이 되면 침대가 깨지거든요? 근데 20분이 됐어요. 지났어요. 지금 색깔이 없죠? 그건 침대가 없다는 뜻이에요. 이렇게. 요, 요 넘쳐나는 에메랄드들로 뭘 하고 있을까 고민을 좀 해봐야 되겠습니다. 군대를 세울 기세입니다. 정했습니다. 에메랄드야, 빨짜이찌엔. 이건 필요 없는데, 이거는. 버릴 수 있는 거 없나요? 이 중에서? 이거. 이거. 버렸다. 뭐지? 뭐야?
이거? 뭐지? 치킨. 어이! 아, 여러분들. 여러분들, 어떡해요. 자, 그렇다면은, 이번엔, 뭘 하지? 한번, 1대1대1대1대1대1대1대1 그걸 한번 해보겠습니다. 1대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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1대1대1대1대1대1 1대1대1대1대1 1을 해보겠습니다. 이거는 키트 적용이 안 돼요, 참고로. 키트 적용이 안 돼서 이 캐릭터 그대로로 할 겁니다. 이게 빌리 캐릭터가 적용이 안 돼서 제 캐릭터가 지금 반쭈 입은 뉴비거든요. 반쭈 입은 뉴비라서 안 예쁠 수도 있습니다, 캐릭터가. 이거는 총이 있고 거기에 화살이 하나씩 있어요. 총알이 화살이거든요, 원래. 그래가지고 제한 시간 안에 1등에 오르면은 승리. 이렇게 벌써부터 이렇게 알다시피 이렇게 총을 하면은 한 방이죠, 총이. 오, 저 녀석 사람을 무차별하게 죽여버리다니. 오, 컷. 오케이. 오, 승리를 위하여. 승리를 위하여. 피 좀 채울게요. 오, 스나이퍼 맞았어. 잠깐만. 스나이퍼 맞아버렸는데요, 여러분들? 어떡하지? 스나이퍼가 상당히 사기네요. 낭비해주고, 저 벌써 돌검입니다. 대단하죠? 아니에요? 알겠습니다. 겉! 봤죠? 저의 사격 실력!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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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그래도 7등입니다. 7등이에요. 7등이면 많은 거 아닌가?
어! 어! 겉? 어! 닉네임이 아빠네요? 안녕. 내가 죽었던 자리에서 태어났, 오케이. 너, 꼴까닥. 1대1대1대1대1. 완전 난장판이네요. 아, 못 잡았다. 아우! 우와. 제 화살이 몇 개야, 지금? 컷. 쟤 벌써 철칼인데? 저 사람은 벌써 철칼이에요. 저는 아직 돌칼인데. 뭐, 야무지게 먹어야지. 어! 어! 이 사람들 왜 이렇게 다 깐뚜롤이 좋죠? 좋죠? 깐뚜롤이 다들 좋네요. 왜 저렇게 잘하지? 나 철칼이네, 이제? 우와! 우와! 또 데드한테 죽었어. 데드가 나를 많이 죽여. 데드가 저를 많이 죽여요. 데드 잡아야겠다. 제 데드입니다. 데드 죽었다. 잡았는데? 어허, 스틸드램. 네, 제가 영어 이거를 못 읽겠네요. 이거 막 쓴 것 같은데 아닌가? 막 쓴 사람이 아니. 어딨어? 저기 있다. 컷. 오케이, 활 2개. 화살 2개. 네, 그렇다면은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안녕!